로마서 묵상하기. 이방인의 접붙임 구원. 로마서 11장 17절에서 18절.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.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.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돌 감람나무는 아무렇게나 방치되어 있는 야생 올리브나무를 의미합니다. 이 나무는 경작되는 나무가 아니라서 키가 작을 뿐 아니라 열매도 잘 맺히지 않습니다. 더러 맺힌다 해도 식용으로 사용할 수 없는 쓸모없는 열매를 맺을 뿐입니다. 짐작할 수 있듯이 참 감람나무는 유대인을, 돌 감람나무는 이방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. 참 감람나무에서 몇 개의 가지가 꺾였습니다. 그냥 어쩌다가 꺾인 것이 아닙니다. 그 나무를 돌보는 주인이 가지치기를 한 것입니다. 그리고 그 자리에 돌 감람나무의 가지를 접붙였습니다. 그 가지들은 이제 참 감람나무의 뿌리를 통해서 진액을 공급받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접붙임 받은 가지들이 우쭐대면서 가지치기 당해서 잘려나간 가지들을 업신여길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. 마지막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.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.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여러분이 그 뿌리에 영양을 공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뿌리가 여러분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있는 것입니다라고 표현합니다. 접붙임을 받은 가지의 입장에서는 사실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저 그렇게 붙어있는 것 자체가 은혜요 기적입니다. 이것은 이방인이 받은 구원에 대한 바울의 설명입니다. 그들은 접붙임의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. 그렇다면 원 가지들은 왜 가지치기를 당했을까요? 그리고 그 자리에 접붙임을 받은 가지들은 왜 그런 은혜를 입게 되었을까요? 그 이유는 오직 하나, 믿음입니다. 본래의 가지가 잘린 것은 믿지 않은 탓이고 돌 감람나무 가지가 접붙임을 받은 것은 믿었기 때문입니다. 한번 접붙임을 받았다고 해서 영원한 기득권을 주장할 수는 없습니다. 만일 믿음이 사라져 다시 마른 가지가 된다면 그 또한 가지치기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믿음이 좋다는 말은 나무에 잘 붙어 있다는 뜻입니다. 내게 믿음이 있다는 것은 자랑거리가 아니라 감사거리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생명나무에 붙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일 뿐입니다.
묵상 질문. 나는 지금 나무에 잘 붙어 있는 가지인가요? 오늘의 기도. 나 역시 접붙임의 구원을 받은 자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. 믿음이 있는 동안에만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며 열매 맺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옵소서. 그래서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는지 늘 확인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